그 별로 좋은 말은 아닌데 꼰대라는 말을 한다고 그래요. <laughs> 네, 직장에서 꼰대가 누구예요? 음. 아, 그 왕년에 말이야, 내가 아, 신입 왔을 때는 뭐 그러면서 과거에 자신이 뭘 한 걸 자꾸 얘기하는 사람들을 직장에서 꼰대라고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예, 과거도 중요하지만 어, 미래는 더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억과 기대 사이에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억하는, 기억을 시키는 말씀들이 많이 나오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미래에 대한 비전과 꿈을, 환상을 계속해서 보여주면서 과거에 기반하면서도 미래 지향적으로 나아가도록 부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 십팔 절에 말씀을 하세요. 사실은 이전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어, 작년에 <laughs> 십이월 삼십일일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 바다 가운데 길을 내고, 예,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냈다 그러는데, 예. 그런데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그런데도 어, 오늘 바로 그 이전 일, 예, 기억하지 마라. 옛날 일 생각하지 마라. 왜냐하면 앞으로 나타날 일이 더 대단하다. 기독교는 갈수록 더 좋아지는 종교예요. 예. 우리가 나이를 한 살씩 이렇게 먹어가지만 어, 육신은 조금 어, 이제 늙어가고 병들고 그럴지 몰라도 사실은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더 좋아지고 새로워지고 어, 주님 앞에 온전해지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좋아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전 일보다 더 대단한 일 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전에도 굉장한 일을 하셨지만 옛날 일 가지고 생색을 내시는 분이 아니고 과거 일이나 계속해서 울고 먹는 분이 아니라 그 옛날 행하셨던 일보다 앞으로 더 큰 일을 기대하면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실제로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의 그 말씀은 출애굽했던 이야기로부터 시작했지만 그 이야기를 한 이유는 바벨론 포로된 생활에서 다시 귀환하게 될 그 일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출애굽 때 있었던 일들을 상기시켰던 것이지, 거기에만 머무르라는 게 아니고 앞으로 그 과거에 경험했던 것보다 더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려고 하는데 초점이 있는 것입니다. 가나 혼인잔치처럼 갈수록 좋아지는 역사, 이천십구 년보다 이천이십 년에 더 위대하고 놀라운 일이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역사, 하나님이 일으키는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요. 그래서 과거에 아무리 성공하고 대단한 일을 하셨다 할지라도 자만할 필요도 없고 안주할 필요도 없습니다. 했던 일, 뒤에 있는 일은 주님께 맡기고 또 잊어버리고 앞에서 부르시는 그 일을 따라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이미 한 일, 즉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도 위대한 일도 많이 하셨지만은 그는 계속해서 한 일은 잊어버리고 그걸 과시하거나 거기에 안주하지 않고 앞에서 부르는 부름의 길을 따라서 나아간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너럴 일렉트릭 그 전 회장이었던 잭 웰치라고 하는 사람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과거에 아무리 성공한 방식이라도 현재와 맞지 않으면 과감히 버리고 새 것에 온 힘을 집중하는 스피드와 결단력으로 변화를 시도해야 새 시대를 주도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과거에 아무리 성공을 했다 할지라도 거기에 머무르면 오히려 그 성공이 저주가 된다 그래요.
어, 했던 잘한 것들은 그저 잘한 대로 다 내려놓고 새로운 마음으로 어, 나가야 되는데, 제가 아주 좋아하는 분 가운데 하나, 그 김영모 그 빵집 그 제과점 그 장로님하고 교제하면서 어, 이야기를 하니까 그분은 그러더라고요. 자기 그 빵을 만드는 그 비법, 그걸 있는 대로 다 어, 노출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가르쳐 준대요. 보통 사람들은 그 특별한 레시피를 안 가르쳐주고 자기만 그걸 계속해서 하다가 나중에 자식한테도 못 가르쳐주고 돌아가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분은 개발한 걸 다 그 어렵게 개발했는데 다 알려준대요. <laughs> 그래서 왜요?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개발하신 것을. 그랬더니 그래야 자기가 또 새로운 걸 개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어떤 대단한 사람, 경쟁 상대가 있어서 그 사람 따라붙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이 나름대로 뭔가 이룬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극복하기 위해서라도 이미 잘했고 이루어 놓았던 것들을 내려놓고 나가는 마음이 있어야 더 발전을 하지, 그러지 않으면 그 자리에 머무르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 대단한 일을 하셨다 할지라도 겸손하게 이천이십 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각오로 시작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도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이렇게 십구 절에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우리를 위해서 새 일을 행하실 건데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는가? 알게 될 것이다 이거죠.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그랬습니다. 앞에는 바다의 길을 낸다, 큰 물 가운데 지름길을 낸다고 그랬는데, 오늘 이 말씀은 새로운 이야기예요. 광야의 길을 낸다는 거예요. 바다의 길이 아니고 광야 가운데 길을 내요. 바다 가운데 길을 내면요, 그냥 지나오고 말죠. 통과하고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나오는 것이고, 광야의 길을 내면요, 광야가 다 내 땅이 됩니다. 사막에 강을 내면요, 그 사막이 다 옥토가 됩니다. 그러니까 더 놀라운 거죠. 더 위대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행하시는 일들이 놀랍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고 나면 더 이상 광야가 아니에요. 더 이상 버려진 땅이 아니에요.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대단한 그 불모지가 요긴한 땅이 되고 내가 거주할 수도 있는 땅이 되는 거예요. 또 사막이, 사막에서 강이 난다면은, 강이 흐른다면은 그 사막이 버려진 땅이 아니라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땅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사람이 살 수 있는 땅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도 바뀌게 되는 거예요. 미국이 서부를 개척할 때도 그렇고 지금 이스라엘도 그 불모지들에 전부 그 광야에 길을 내고 그 사막에다 물길을 수로를 내가지고 그 땅들을 다 활용을 해요. 요새는 뭐 두바이도 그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그 버려졌던 땅, 황폐한 땅이 사람들이 거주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장소가 됩니다. 절망의 장소였는데 쓸모없는 것들이었는데 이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소망의 장소가 되고 기회의 땅이 되고, 그래서 문제는 광야냐 사막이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 광야에 길을 낼 수 있느냐, 그 사막에 물길을 낼 수 있느냐가 문제예요. 아무리 우리의 인생이 광야 같고 사막 같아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역사하셔서 거기에 길이 나게 되면은, 거기에 강 줄기가 들어오게 되면은 그 땅이, 그 환경이 놀랍게 변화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똑같은 조건, 똑같은 환경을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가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길을 내어주시고 물길을 내어주시면은 우리의 삶 속에 위대한 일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 강, 그 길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으키는 새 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데, 여기 보니까 이십 절에 들짐승, 승냥이, 타조 또 하나님을 존경을 해요. 왜 하나님이 이 새 역사를 일으킴으로 말미암아 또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일들을 이 짐승들도 보고 혜택을 누리기 때문에 하나님을 존경한다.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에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자들입니까? 여러분을 위해서 그 광야에 길을 내고 그 사막에 강을 내서 여러분이 그 땅에서 살고 그 물을 마시게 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새 일을 경험하려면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이천이십 년도가 우리에게 정말 새로운 해로 다가오려면 새로운 마음을 가져야 돼요. 특별히 새로운 결심을 해야 돼요. 제가 요새 어떤 자료를 보니까요, 아이들이 일곱 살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일곱 살까지 컴퓨터로 말하면 포맷이 된대. 포맷. 그 뇌, 뭐 저도 그 어려운 용어라 잊어버렸는데 하여간 포맷을 하는 거예요. 포맷. 포맷을 해놓고 그 다음에 그 어, 나이가 이제 들어가면서 그 포맷이 된 상태에서 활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굉장히 아이들을 어, 좀 좋은 습관이나 또 좋은 환경 이런 걸 만들어주는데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근데 그 일곱 살 지난 다음에도 기회는 있는데 새로운 것을 습득하려면 반복적으로 습관이 되도록 계속 해야만 그 이후에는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어렵죠. 그렇지만 어쨌든 새로운 결심을 하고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어떤 좋은 습관 한두어 가지라도 결심을 하고 또 무언가 새로운 일에 대한 결심을 하고 마음가짐을 먹고 시작을 하면은 이천이십 년도가 우리에게 새롭게 기회의 시간으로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새 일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일이 새 일이에요. 믿음으로 하는 것이 새 일이에요. 새로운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전에 했던 일이라 할지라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또 새로운 생각, 아이디어를 가지고 또 새로운 기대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다면 이전에 주셨던 그 역사에 비할 바가 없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 삶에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사실 오늘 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사 절에는 그런 말씀이 나왔었어요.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사람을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에게 자기들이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요 말씀이 뭐냐면 바벨론 포로에서 결국 고레스 왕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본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에 대한 예언을 하신 말씀인데, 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런 새 일이 일어나게 된다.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만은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이사야서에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일들도 귀하지만은 그것이 기준이 돼서 앞으로 미래에 더 위대한 일로 나아가는데 오늘 현재 결단하고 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루하루가 새롭게 결단하고 주님이 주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이십일 절에 결론적으로 이런 말씀했습니다. 이 백성은, 하나님의 백성 우리는 내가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지으셨는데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여러분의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 올리는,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